이 영화 시리즈의 마지막이라는 말만으로도 가슴이 뜁니다. 미션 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. 그 마지막 작전이 시작됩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첫 번째 임무를 시작한 에단 헌트. 그는 늘 목숨을 걸고 불가능한 작전에 뛰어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모든 선택이 이 마지막 결말을 향하고 있습니다. 전편 데드 레코닝의 클리프행어 직후 이번 작은 바로 그 이후의 시간에서 시작됩니다. 아이엠에프는 다시 한번 전 세계를 위협하는 AI 엔티티와 맞서 싸워야 합니다. 과거를 들춰내고 미래를 결정지을 수 있는 존재. 이전의 어느 적보다도 교활하고 예측 불가능한 위협. 에단은 팀원들과 함께 진실을 찾고 무고한 생명을 지키기 위한 단 하나의 미션에 뛰어듭니다. 벤지, 루터 그리고 새롭게 합류한 그레이스까지 모든 멤버가 각자의 방식으로 최후의 싸움에 임하게 되죠. 이 영화는 그동안 시리즈를 관통해온 신뢰와 희생 그리고 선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에이아이가 지배하는 시대, 인류의 존망을 가를 단 하나의 열쇠를 찾아 북극의 침몰지부터 항공모함까지 지구 끝까지 추격전이 이어집니다. 일 편에서 등장했던 인물 윌리엄 던로의 재등장. 씨아이에이 국장 에리카는 이제 미국 대통령으로 돌아왔고 시리즈 전편의 오마주가 곳곳에 녹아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토끼발의 정체도 마침내 밝혀질까요? 이 작품은 단순한 액션 블록버스터가 아닙니다. 시리즈를 사랑했던 모든 팬들을 위한 마지막 헌정이자 클라이맥스입니다. 이 시간 사십구 분. 시리즈 중 가장 긴 러닝타임. 사억 달러에 달하는 제작비. 전 세계 십억 달러 흥행을 기대하게 만드는 규모. 그리고 톰 크루즈. 이번에도 비행기 위를 걷고 잠수함 내부로 잠입하며 모든 한계를 넘습니다. 그의 이름이 곧 액션이었던 시간들. 이제는 마지막 페이지를 향해 갑니다. 미션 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. 오월 십칠일 대한민국 개봉. 이 단 하나의 작전, 당신도 함께 하시겠습니까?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